에스제이테크는 자동차 부품을 생산하는 기업으로 이천십칠 년부터 사업을 시작하여 소비자가 신뢰를 가지고 안전 운행을 할 수 있도록 끊임없는 신기술 및 새로운 제조 공법을 개발해왔으며 이외 연관된 신부품 개발과 신시장 개척을 통한 무궁한 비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조향계통의 품종을 설계부터 제조, 완성까지 직접 생산하고 있으며 이러한 제품은 해외 고객에게 백 퍼센트 공급되고 있습니다. 국내 자동차 부품 회사의 해외 영업망을 통한 간접 수출을 하고 있으며 해외 바이어를 통한 직접 수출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에스제이테크는 제품의 다양성과 신속하고 정확한 신제품 개발, 그리고 빠른 납기, 고객 불만에 대한 적기, 적절한 대응 능력이 탁월합니다. 또한 소량 다품종 주문에 대한 대응